부활의 새벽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가운데 사순절 다섯째 주일을 맞이하는 우리에게 큰 위로와 희망이 있기를 빕니다. 이 복된 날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든 이들 위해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함께 하시기를 성어버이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교우 중에 여러분이 코로나에 확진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소식이 있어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만, 오늘은 그래도 이렇게 많이 회복되시고 아직 완전하게 건강하게 된 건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다시 나와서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쁘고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우리 최보란 청년 진짜 <laughs> 오래간만에 만나는데요. 또 가족 중에 또 기저질환자가 있어서 특별히 더 신경을 많이 쓰고 그랬었고, 또 백신도 계속 맞았는데 맞을 때마다 너무 고생 많이 했고, 또 이번에도 또 감염되는 동안도 고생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이제 면역자가 돼서 한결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에 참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페이스북에 그런 글을 썼죠. 백신 맞을 때 그렇게 고생했는데 감염이 된 걸 보니까 백신을 왜 맞았나 하는 후회가 된다. 예. 그렇지만 그렇지 않죠. 백신 안 맞았으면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 그런 생각이 들고, 저도 어머니 모시고 제주도 여행 가는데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80 먹으신 노인네 걸리셨다고 해가지고 그 목사님한테 여쭤봤죠. 했더니 백신 다 맞았더니 괜찮은 것 같다. 좀 비교적 수월하게 넘어갔다 그렇게 얘기를 하셔서 저도 용기를 내서 모시고 갔었던 건데요. 네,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짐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확신 안 된 사람, <laughs> 면역력이 없는 사람, 뭐 이런 사람들. 그래서 안 걸렸던 사람들이 더 불안한 그런 시절이 이제 좀 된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요. 예, 이제 거리두기의 끝이 정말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방역 정책도 이제 많이 완화가 됐고, 또 외신 보니까 그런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한국이 세계 최초로 엔데믹 실험에 들어갔다. 뭐 그런 기사를 실었던데, 우리가 그래도 치명률이 낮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시도를 할 수 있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쪼록 오늘까지 정말 잘 견뎌내 주셨고, 우리 스스로 대견스럽게 생각해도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잘 극복해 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부활의 아침 이제 한 2주 정도 남았는데, 부활의 아침이 정말 우리들이 부활하는, 또 부활을 체감하는 그런 부활의 아침이 되기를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며 견뎌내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오늘이 38일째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언론에서는 매일같이 이 기사들이 여러 꼭지씩 올라오고 있는데 보면은 기사들이 대부분 러시아와 푸틴을 악마로 그렇게 묘사하는 기사들만 넘쳐납니다. 뭐 심지어는 뭐 푸틴이 지금 뭐 치매가 걸린 게 아니냐, 뭐 미친 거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도 하고, 또 반면에 우크라이나는 그런 상황에서도 잘 버티고 있고 오히려 뜻밖의 전과를 올리고 있고, 또 미국 등 서방 국가가 우크라이나를 음향으로 잘 지원해서 전쟁이 뭐 승세가 기울어지고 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그 기사들이 좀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이 왜 일어났는가에 대한 설명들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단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쳐들어갔다라고 하는 것, 그 얘기만 주로 많이 하는데 왜 전쟁이 일어났는가 그런 거에 대한 얘기는 하나 없고, 또 전체적인 구도가 미국과 서방 세계, 우크라이나는 선, 그다음에 러시아는 악이라고 하는 이런 구도로 대부분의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더라라는 것이죠. 미국을 위시한 서방이 대러시아 견제를 위해서 전략적 요충지로 우크라이나를 이용하기 위해서 계속 나토에 가입해라, 나토에 가입하면 이런저런 혜택을 받을 것이다라고 계속 부추겼던 그런 사정들이 있었었는데 그런 내용들은 없는 거죠. 그런 상황이 됐을 때 러시아는 사실 그 나토, 자기에게 제일 군사적인 부담이 되는 나토의 미사일이 바로 자기의 코앞까지 와 있는다라고 생각하면 결코 편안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내용들은 별로 나오는 것이 없습니다. 또 우크라이나도 정부가 있는데 또 우크라이나 내부에서 반란이 일으켜나가지고 반란이 일어나서 그 안에 인민공화국이 두 개가 생겼어요. 하나는 도네츠크 인민공화국이라고 그러고 하나는 루한스크 인민공화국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우크라이나는 이 나라들이 친러시아적 성향이 있는데다가 반란을 일으켜가지고 또 국가로 독립한 거라서 인정을 하지 않고 끊임없이 전쟁을 해왔던 거죠. 이제 내전이 된 건데요. 이렇게 내전이 뭐 한 벌써 수년 동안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전쟁을 끝내자라고 해가지고 민스크 협정이라고 하는 휴전 협정을 두 차례나 맺었었어요. 그런데 그게 결국은 파기가 됐죠. 왜냐하면은 정부군이 계속 이 반란 지역에 공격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또 우크라이나 안에서는 또 이제 이런 친서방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친러시아파에 대해서는 뭐 탄압과 억압 같은 것들도 있었고 하는 뭐 그런 배경 이야기 같은 것도 전혀 없이 이 전쟁을 어떤 일방을 너무 악마로만 몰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저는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물론 러시아도 잘한 건 없죠. 그걸 어떻게라도 좀 대화의 방식으로 좀 풀어간다거나 합의점을 도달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 부족하고 그냥 물리적인 방법으로 얼마 전에 크림반도 병합한 내용인 것들도 있고 국제적으로 좀 좋지 않은 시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자칫하면은 제3차 대전으로 발발하게 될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암울한 소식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게 만약에 미국이 본격적으로 이 전쟁에 참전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게 되는 건데, 그런데 어쨌건 이 전쟁은 미국을 등에 업은 서방 세계, 유럽 지역, 서유럽 지역에 있는 나라들이 러시아를 견제하고 압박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에게 대신 치르게 하는 그런 대리전 양상으로 가고 있다라는 게 전반적인 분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 됐건 간에 누가 잘했고 누가 잘못했고를 따지기 이전에 먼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다라는 것이죠. 그건 뭐냐? 국가 혹은 어떤 서방 세계, 동방 세계, 제1세계, 제2세계 이런 진영의 논리에 따라서 지금 이 전쟁이 치러지고 있는데 이 전쟁에서 가장 많은 피해를 당하고 있는 희생자는 누구냐 하는 질문입니다. 누굴까요? 바로 민중들이죠. 국민들입니다. 오늘은 4월 3일입니다. 4월 3일 우리가 다 잘 아실 텐데 제주 4.3 사건이 있었던 오늘 올해가 74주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급하게 올라가서 이 동백꽃 4.3 배지를 <laughs> 달고 내려왔는데요. 이것도 그렇습니다. 4.3 막 그때 강제로 어떻게 그 군정체제로 분할이 돼 있는 상황에서 미 군정이 공산주의자들 색출하겠다라고 하고 또 남하한 북쪽 지역에 살았던 뭐 기독교인들을 중심으로 한 어떤 그 반공주의자들, 그 사람들이 서북청년단이라는 것을 조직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와서 제주도에 빨갱이들이 몰려있다, 빨갱이들 때려잡자라고 하면서 와가지고 거기에서 이 제주도 와가지고 산속에 숨어있는 빨치산들과의 연계를 끊어버리겠다 해서 마을에 있는 사람들을 다 잡아서 죽이고 소개하고 막 이런 일들이 벌어졌던 게 제주 4.3 사건인데요. 이것도 그렇잖아요. 뭐 미군정, 또 어떤 분 남과 북의 분단, 뭐 전쟁 이후에 억울한 일제강점기 이후에 억울하게 분단된 우리의 현실이라든가, 또 반공주의자들, 뭐 서북청년단 이런 것들이 얽혀 있지만 사실은 이 사건을 통해서 희생된 건 누구냐라는 거예요. 결국은 또 애꿎은 민중이라는 것이죠. 이번 달에 개봉하는 영화 중에 공기살인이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2011년부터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한 가습기 살균제로 인한 폐질환 증상 피해 또 사망 이런 사고 이런 거를 소재로 하고 있는 영화인데요. 지금까지 1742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피해 구제 신청을 한 사람이 약 7,000명이 좀 넘는 상황이고요. 지금도 이 산소통을 이렇게 끌고 다니면서 콧줄 끼면서 겨우 호흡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중증 환자들도 있고요. 뭐 그런 상황들입니다. 어저께 텔레비전에서 영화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봤더니 영화의 한 장면이지만 참 비참하고 안타깝더라고요. 2017년에 피해 구제 특별법이라는 게 제정이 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피해자하고 기업 간의 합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이번에 11년 만에 첫 합의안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뉴스가 최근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결국은 뭐 합의금 때문에 그 합의가 제대로 되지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다고 하는 한 사람에게 뭐 그 사망 보상금이라나 아니면 그 피해 보상금이라는 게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근데 또 치료비 같은 것도 한정적으로 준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계속 콧줄 끼고 있고 이런 사람들은 앞으로 죽을 때까지 계속 치료비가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 치료비를 한정적으로 요것만 준다라고 하면은 그럼 치료비 떨어진다면은 죽으란 얘기냐, 이 합의안에 동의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사건이 생겼느냐라는 거, 뭐 다행히 우리 주위에는 그런 일이 없다. 뭐 미안한 얘기죠. 우리 주위에 없는데 다른 사람들이 이런 걸 보면서 나는 다행이다, 행운, 안도감을 느낀다라는 것도 참 죄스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인데, 국가가 마땅히 해야 할 관리 감독의 책임을 다하지 못하였고, 또 기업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윤을 더 많이 내기 위한 그런 목적으로 혈안이 돼서 인체에 유해한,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되는 그런 원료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 영화를 보면은요, 살균제를 만들어 판 그 회사 사장이 이런 얘기를 해요. 잠깐 그 토막으로 보여주는 거에 그런 대사가 나왔는데, 1,000만 명 넘게 우리 제품 썼겠지. 우리가 실제로 그렇게 팔았으니까. 그래서 1,000만 명 다 죽었니? 그중 고작 몇 명 죽은 거야. 재수 없는 교통사고 같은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와요. 실제 그런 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이것이 인체에 무해하냐 유해하냐에 대한 그런 실험을 그 대학 교수에게 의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거 유해한 건데 왜 이런 걸 만드셨어요? 라고 갖고 왔더니 그걸 딱 찢어버리면서 앞으로 5년 동안 교수님 연구팀의 모든 연구 조사 우리가 다 의뢰 줄 테고 또 지원금도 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더니 허허 그래요? 그러면서 교수가 그 찢어버린 걸 없애버리고 계약서에 서명을 하는 그런 장면들도 나오죠.
국가와 기업에게 권력을 가진 사람들에게 도대체 이 민중은 뭐냐? 민중의 생명은 뭐냐? 민중이 죽어나가고 다쳐나가고 하고 이러는 거 말고 그러거나 말거나 아무 관심도 없고 안중에 보이지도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피해를 당한 건 누구냐? 또 역시 민중입니다. 그냥. 요즘 방영하는 드라마 중에 25, 21라고 하는 게 있어요. 뭐 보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펜싱 선수, 여성 펜싱 선수들의 청소년기에 대한 내용을 소재로 하고 있는 그런 드라마인데, 최근에 거기에 올림픽 금메달도 땄던 그 여자 선수가 아버지가 가난하게 그 트럭 운전을 하시는데 교통사고를 내가지고 보상금을 내야 되는, 합의금을 마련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데 돈이 없는 거죠. 그래서 고민하다가 러시아로 귀화하게 되는 그런 선택을 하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뭐 저는 그 부분을 제대로 보지는 못했어요. 얘기만 듣고 잠깐 뭐 집사람이 뭐 그날 펑펑 울음바다 눈물바다가 됐다 뭐 막 그런 얘기를 하길래 들었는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 실제로 러시아에 귀화한 쇼트트랙 선수 안현수, 빅토르 안이 떠올랐습니다. 안현수 선수의 러시아 귀화는 많은 사람들이 보면서 뭐라고 반응했냐, 한마디로 냉소, 또 비아냥, 비판, 비난이 였던 것이죠. 특히 이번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서 중국 국가대표 팀의 기술 코치를 맡아서 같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역시 많은 한국인들이 안현수와 중국을 싸잡아서 비난하고 비웃고 요번에 뭐 이렇게 큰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한 것을 가지고서 안현수의 그 귀화를 인신공격하는 그런 글들을 많이 봤죠. 이게 특히 국가 간의 운동 경기에서는 사람들이 다 막 애국주의자가 되죠. 네? 축구 안 보던 사람들도 막 월드컵 같은 거 보면은 막 거기서 뭐 대한민국을 막 외치면서 다 좀 그런 풍조들이 있는데, 뭐 아니나 달라요. 이번에도 정말 안현수 선수 빅토르 안에 대해서 정말 호의적인 내용 거의 없고 비난 일색의 그런 글들이 있는 것을 보면서 좀 마음이 아팠습니다. 과연 이 드라마에서의 이 사람과 펜싱 선수와 아니면 안현수 선수의 이들 귀화 선택은 비난받아야 할 만한 그런 것인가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된다는 거죠. 자기 인생에서 어떤 기회를 만들기 위해서 혹은 자기네 삶이 더 나은 삶이 되게 하기 위해서 선택한 것 중에 하나가 귀화라고 한 것이 과연 비난받을 이유가 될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것은 개인의 선택이고 무엇보다도 그 스스로 자신의 행복을 위한 선택이었기 때문에 저는 비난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하나하나의 작은 민중들의 선택은 존중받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민중은 항상 비난받고 희생자가 됩니다만 국가나 기업, 권력은 어떠냐? 대부분 면죄부를 받습니다. 아, 국가를 위해서야. 우리 모두의 다수의 행복을 위해서는 소수가 희생하는 건 마땅하지. 이런 논리를 가지고서 항상 면죄부를 받고 한쪽은 희생자가 되는 그런 형식이었다라는 것이죠. 민중은 귀화하면 비난당합니다만 부자는 귀화하지 않아요. 뭐 삼성의 이재용이 왜 귀화합니까? 귀화하지 않아도 미국 사람보다 더한 특권을 누리고 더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데요. 부자들은 다 그래요. 가난한 사람은 자기 행복해지기 위해서 어떤 선택한 거 가지고 엄청 비난받죠. 국가나 기업 혹은 권력에게 있어서 민중은 그저 호주머니를 털어가야 할 그런 소비자로, 또 정치인에게는 뭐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아가지고 얻어올 표, 뭐 유권자로, 또 권력 가진 사람들에게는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마치 노예같이 아니면 개돼지같이 그렇게 보이는 존재일 뿐인지 정말 답답하죠. 생명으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불행하게도 우리가 사는 현실 세상입니다. 전쟁터에 나간 사람이요, 예를 들면 25살짜리 청년이 있다 치면 그가 25년이라는 시간을 살아왔죠. 날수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날짜를 살아왔고 그 사람과 관련된 수많은 가족과 지인들이 있을 테죠. 근데 그 사람이 단 탄환 한 알에 의해서 그 긴 역사와 생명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포탄 한 방에 10명이 한꺼번에 그냥 없어진다. 그 10명과 얽혀있는 모든 역사와 관계들이 없어지더라, 죽어버리더라라는 겁니다. 권력 유지를 위해서 전쟁을 선택한 사람들에게는 그 희생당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저 그냥 군인이야, 군인, 군발이야, 싸우는 게 의무인 사람이야 라는 생각일 뿐일 거고, 그 군인에게도 당연히 있었을 가족이나 아니면 사랑하는 그 주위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것 같다라는 거죠. 나중에 적당히 훈장이나 하나 던져주고 국립묘지 한쪽에다가 자리 마련해서 해주면 그걸로 다 됐다라는 식으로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이죠.
기업에게는 모든 것이 돈으로 보일 뿐 노동자나 소비자나 혹은 그들에게 얽혀있는 가족과 그런 관계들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심각한 게 같은 노동자들끼리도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대기업 다니는 사람은 아, 내가 얼마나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또 내가 많이 스펙 쌓았으니까 내가 대기업 직원이 되는 거는 당연하지. 근데 저 중소기업 다니는 애들, 쟤네들 보나마나 학교 다닐 때 공부 열심히 안 하고 놀 거 다 놀고 술 먹고 술 먹으러 다니고 춤추러 다니고 그랬으니까 쟤네들은 저런 데밖에 못 갔을 거야. 다 게으르고 무능하고 어리석어서 지들이 그렇게 선택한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죠. 오히려 이런 사회적인 어떤 부조리라든가 불평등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그들도 게을렀건 무능했건 간에 어쨌건 그들도 가족이 있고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들에는 전혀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가난을 벗어나지 못하는 집안이 있는가 하면 유력한 집안 자식은 음주운전을 하고 마약을 맞고 해도 다 잘 풀리고 다 잘 살아가고 다 떵떵거리고 살더라는 겁니다. 세상에 이런 부조리와 불평등, 불공정을 오히려 당연한 것으로 인식하고 있고, 그런 부조리와 불평등, 그 불공정 위에서도 자기가 기득권을 갖는 삶을 살고자 매일같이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저는 오늘 읽은 이 말씀이 예수님이 꿈꾸셨던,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싶었던 세상을 가장 잘 보여주는 비유라고 확신합니다. 포도원 주인이 일꾼을 고용하죠. 이른 아침, 아마 보통 그 막노동 하시는 분들의 시간들 보면은 뭐 한 6시쯤부터 일하시는 것 같아요. 6시, 그리고 한 9시쯤, 그리고 12시, 그리고 오후 3시. 그제 오후 6시쯤에 일을 마치죠. 그런데 이 주인은 한 번 더 갑니다. 한 1시간 정도 남겨놓은 오후 5시에도 나가가지고 당신 왜 아직까지 놀고 있어? 왜 일 안 하고 있어? 와서 일해 라고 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일을 시키고 임금을 지급하죠. 근데 그 사람들에게 다 똑같이 한 데나리온의 임금을 지급합니다. 여러분, 이 비유를 들은 사람들, 예수님이 지금 이 비유하시는 이 내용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을 것 같아요? 와, 멋지다. 야, 최고야. 그랬을까요? 저는 안 그랬을 것 같아요. 다들 충격받았을 것 같아요. 이게 뭔 개소리야? 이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게 웬 불공정한 소리야? 다 충격받았을 것 같아요. 도무지 말이 안 되죠. 그들이 살고 있는 그 세상에서는. 똑같은 품삯을 받아요?
아니, 이 사람은 과연 포도원 주인이야? 자선사업가야. 자선사업 하려면 자선사업이나 하지 왜 여기 와가지고 노동시장을 교란시켜? 임금시장을 교란시켜? 그러나 주인은 일감을 얻지 못한 사람들, 그 사람만이 아니라 그 사람에게 엮여있는 가족들까지 생각했던 것이죠. 하루의 생활을 위해서 한 데나리온이 필요한 걸 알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불러다가 그 돈을 준 거죠. 뭐 일 한 시간 하면 얼마나 했겠습니까? 몇 번 했으면 끝났겠죠. 한 데나리온은 한 노동자가 하루에 일한 그 노동력이 아니라 그 노동자와 그 가족의 생존이 담겨있는 노동의 대가인 겁니다. 그러나 이 주인의 파격적인 처사는 다른 주인들도 물론이지만 그날 와서 먼저 일했던 사람들까지도 분노하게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왜냐? 예수님이 권력과 서열, 질서, 그 사회의 구조를 파괴하였기 때문이에요. 이 주인이. 그리고 예수님도 그러셨죠. 부당하지만 잘 돌아가고 있는 그 질서, 그 질서를 반대하고 새로운 질서, 모두가 함께 같이 잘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을 위한 질서를 이야기했는데 결국 예수님도 그것으로 인해서 끌려가서 모진 고문을 당하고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게 된 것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언제나 민중이 희생자가 되는 세상이 아니라 모두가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상이다. 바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으셨던 것이죠. 세상은 민중이 권력과 재력과 정치에 의해서 죽어나가고 비난받고 소모품 취급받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모두가 다 삶을 보장받고 권리를 누리며 일할 수 있는 세상. 그 세상이 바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한번 우리가 그런 질문을 해보길 바랍니다. 과연 우리 자신은 모두가 다 함께 잘 살 수 있는 세상에 동의할 수 있는가? 그리고 그 나라를 기대하고 그 나라를 갈망하고 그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헌신하고 참여할 수 있겠는가? 기존 세계의 질서를 우리는 익숙한가? 아니면은 불편한가? 그리고 만약 그것이 불편하다 할지라도 그 기존 세상의 질서에 우리가 맞설 수 있을까? 반대할 수 있을까? 대안을 제시할 수 있을까? 우리 자신은 타인과의 비교를 통해서가 아니라 공평한 기회와 조건이 있는 세상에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가?
예수님은 분명히 모두가 삶의 보장을 받고 또 일할 수 있는 세상이 구원이라고 믿으셨고 그렇게 가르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마땅히 예수님이 다시 세우고자 하신 세상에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부족함이 있고 우리도 천박한 속물 근성에 빠져 있다면 예수님의 보혈로 새롭게 고치고 거듭나게 되기를 기도합시다. 이 땅 위에 모든 민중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인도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